안녕하세요. 통신사 유튜버 세자마마입니다. 갤럭시 S 이십오 FE 구매할까 말까 고민 중인 소비자분들, 이번 영상 보시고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갤럭시 S 이십오 에프이는 원가 절감을 통해 출고 가격을 크게 낮춰준 스마트폰이죠. 그래서 원래라면 출고 가격이 더 높은 다른 프리미엄 스마트폰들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에 개통할 수 있었어야 합니다. 그런데 현재 갤럭시 S 이십오 에프이는 추가 지원금이 낮아서 오히려 더 비싸게 구매해야 하는 상황인데요. 예를 들어 화면에 표기된 내용처럼 공시지원금도 추가 지원금도 굉장히 낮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더 좋은 스마트폰보다 더 비싸게 구매하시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언제쯤 지원금이 올라갈까? 일반적으로 FE 시리즈는 출시 후 두세 달 정도 경과하면 공시지원금과 추가 지원금이 대폭 올라갔었습니다. 그를 고려하면 올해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 지원금이 대폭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출고 가격이 낮으면서 화면 큰 스마트폰 찾으셨던 분들은 곧 진행 예정인 연말 행사 기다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약정 혜택을 선택약정으로 가입하시거나 가입 유형이 번호 이동이 아닌 기기 변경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혜택 준수합니다. 그래서 개통하셔도 후회 안 하실 테니 선택약정 기기 변경 가입자는 지금 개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곧 지원금 오르면 영상 빠른 업로드 할 테니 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